안녕하세요. 청라 부동산 지킴이 심은옥 중개사입니다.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는 청라 국제도시의 최중심축인 커넬웨이를 따라 개통 예정인 7호선 라인 국제업무단지역에서 250m 도보 5분 거리에 들어설 예정으로 청라의 마지막 개발지인 국제업무단지 구역의 6,878평 1,056실 규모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청라국제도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청라 개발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면 2010년에서 13년까지 청라 1동 생활권이 먼저 개발되었고 2011년에서 18년 사이에는 청라 2동의 생활 인프라 구축을 위해 커넬웨이와 호수공원 등이 건설되어 쾌적한 신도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청라 개발의 마지막 단계인 청라 3동 생활권 개발은 청라 개발의 마지막 정점으로 국제업무단지, 하나드림타운, 스타필드 의료복합단지, 영상문화단지, 로보랜드 개발 등이 진행 중으로 광범위한 개발 계획으로 인한 자족도시로서의 도약으로 청라국제도시 개발 청사진의 완성이 실현됩니다. 청라의 도심을 가로지르는 지하철 7호선은 2027년 청라국제도시역까지 연장 개통 예정으로 석남역까지 개통되어 있던 7호선 라인을 청라국제도시역까지 연장함으로써 풍부한 개발 호재에도 불구하고 청라 내부를 가로지르는 지하철 노선의 부재로 인해 평가절하되던 청라국제도시의 위상이 2027년 7호선 라인의 연장 개통으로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울러 서울을 더 빠르게 연결하게 되는 광역교통 계획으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와 서울 지하철 2호선 연장 GTX-D 노선의 연결 등 굵직한 교통호재들이 줄줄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는 2027년 연장 개통 예정인 7호선 국제업무단지역까지 직선으로 250m 도보 5분 거리 초역세권에 들어서게 되며 주변으로는 4차 산업 핵심 업종이 들어설 국제업무용지와 영상문화복합단지가 바로 인근에 조성될 예정이라 직주근접의 생활환경이 조성되고 어린 자녀들을 둔 가정을 위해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들어설 예정인 학교용지와 운동과 휴식을 누릴 수 있는 해변공원, 캠핑장, 문화공원과 체육시설 등이 조성되고 생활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코스트코 청라점과 스타필드, 동구장, 의료복합타운 등이 직선거리 1km 반경에 들어설 예정으로 명실상부한 청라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청라의 개발 현황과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의 입지 현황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